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그를 믿고 따르던 제자들은 정말 깊은 좌절과 또 상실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요, 이것이 어둠의 승리로 보였어요. 어둠의 세력이 승리한 것이라 이거죠. 누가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두 제자가 이제 엠마오로 가는 길이었는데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를 알아보지 못해 슬픔에 잠긴 모습으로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들은 예수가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는데 그는 십자가의 형틀로 그만 사라져버리고 말았어. 자, 이 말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책망을 하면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 십자가의 고난은 실패가 아니야. 이건 하나님의 계획된 경륜이야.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너희에게 이미 다 전달하지 않았느냐. 그리스도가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거쳐야 할 과정이야. 그러면서 성경에 기록된 자기에 대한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 주셨어요. 자, 이 말씀을 그들이 들었습니다. 자, 조금 전까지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실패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던 그들인데 그것이 오히려 큰 영광에 들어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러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들은 발걸음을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신들에게 일어난 그 불행을 보는 눈이 달라진 거예요. 그냥 단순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것이 아니라 이미 계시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러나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과 경륜의 틀 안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현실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아주 소중한 고백이에요. 그는 마지막에 결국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결국에 와서는 승리할 것입니다. 이 완전한 승리 끝에 악과 어둠이 제거되고 만유는 다시 순결하게 돼서 하나님과 통일이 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최종 주권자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그냥 하루아침에 뚝딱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과정에 주어진 시간과 또 계획된 사건들이 있어요. 자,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한 시간을 가리키는데 그 하나님에 의해서 정해진 시간이 때가 차야 돼. 그리고 그 시간에 따라서 정해진 일들이 이제 순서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 우리 하나님에게는 그저 한 경점과 같지만 우리 인간들에게는 굉장히 길고도 지리한 시간들이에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힘으로 뒤엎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속성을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이것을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고난과 죽임을 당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아울러 그를 따르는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감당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 뒤에 비로소 재림과 부활과 영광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섭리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령은 이미 계시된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것을 가르쳐주면서 우리의 눈을 열어줍니다. 이 영적인 세계, 이 거대한 만물의 만유의 우주적인 세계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하여금 저 시작부터 시작해서 이 끝까지 보게 해줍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겪어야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주세요. 또 그 안에는 우리의 삶의 근거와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깨닫고 알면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금 우리가 가던 발길을 돌이키게 됩니다. 자, 이 하나님의 경륜이 있는데 그 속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여러분 이거보다 엄청난 것은 역사 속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첫 번째 이 땅에 오셔서 죽임을 당한 십자가. 그 십자가 속에 우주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경륜이 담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근거가 담겨져 있습니다. 십자가는 고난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이 고난을 상징하는 십자가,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요, 세상 사람 눈에는 실패한 인생으로 보였습니다.
힘없이 붙들려가지고 채찍질 나가시고 빌라도의 법정에 끌려가서 거기서 십자가 사형 언도를 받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슬픔의 길을 따라 올라가서 그리고 그 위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비참하게 죽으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꺼리껴지는 것이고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에게는 이것은 정말 기가 막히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주 만물에 꼬여있던 수많은 문제들이 한꺼번에 해결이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위에서 죽으신 것은 십자가에서 대속하신 것입니다. 그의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들의 죄가 사해졌어요. 그리고 그 죄를 근거로 세상을 지배하던 사악한 마귀가 그 죄가 사해짐으로 말미암아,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권세의 근거를 잃어버려 권세를 잃고 무장해제를 당하고 그리고 왕좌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제는 그 마귀는요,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괴롭히는 일을 여기저기서 하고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신 경륜의 과정이에요. 어느 시점까지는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은 이 마귀의 종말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불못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한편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제 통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 땅에 임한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사탄의 통치가 끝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는 표지입니다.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오늘날까지 확장되어 가고 있어요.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사람들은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 들어가는 자격은 다른 무엇이 없어요. 믿음으로 그 나라에 들어가, 그래서 그 백성이 됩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 의미예요. 여러분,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이 세상에서는 죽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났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죄와의 관계는 다 끊어지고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나는 자들이 됐어요. 세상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납니다. 이게 바로 성령 세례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는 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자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자야 비로소 교회의 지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성령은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증거해 주십니다. 여기 십육 절에 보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이 끊임없이 너는 이제 세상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딸이야. 하나님 너희 아버지셔. 너희 아빠 아버지셔. 하나님께 나아가서 친밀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사귀어라. 이것을 성령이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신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시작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은 언제나 유월절과 그리고 출애굽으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십자가에서 출발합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근원지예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여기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겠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것에서 하나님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가를 우리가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언제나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셨구나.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의 아들을 여기에 매다셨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을 십자가에서 얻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삶과 행위의 동기예요. 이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그분께 드립니다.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돼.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안 하고 이것을 결정해. 내가 좋아서 나를 위해서 이거 하고 저거 안 하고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의 사랑에 감사해서 주님을 사랑하기에 이것도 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저것도 안 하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간다 이거죠. 아울러 십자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여기 십칠 절의 말씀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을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상속자 아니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것이 너무나 많은데 그 유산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상속의 수준이 그리스도와 같은 수준의 영광의 기업을 유산으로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영광을 그리스도와 함께 받기 위해서는 먼저 그와 함께 고난의 과정을 지나야 한다.
여러분, 예수께서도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한한 영광이 약속되어 있는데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이 세상에서는 고난의 과정을 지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 무슨 고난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고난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도 고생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생 안 하고 어떻게 먹고 살 수 있겠어요? 아마 여기 앉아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나 또는 토요일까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직장에 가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그 일하는 가장 큰 이유는 먹고 사는 거예요. 먹고 사는 거. 먹고 살기 위해서는 땀 흘려서 일해야 합니다. 그런, 그런 고난으로부터 시작돼서 질병이라든지 궁핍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환난이라든지 곤고라든지 위험이라든지. 여러분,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고난들로 가득 차 있는 광야와 같은 것입니다. 아직 죄 아래 놓여있는 피조세계는 이 세상엔 아직도 죄가 관영하지 않습니까? 그런 죄 아래 놓여있는 피조세계는 여전히 허무한 데 굴복하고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운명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피조물이 다 지금까지 탄식하면서 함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 피조세계 안에 있는 어느 누구도 이 탄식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바라보면은 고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종류는 다를지라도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 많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는 늘 그 고난과 함께 마치 그 고난은 그림자처럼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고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마찬가지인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은 이미 죄로부터 벗어나 속량이 됐어요. 그런데 우리의 이 몸은 아직 속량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약한 몸은 세상 속에서 여전히 죄의 유혹을 받을 뿐만 아니라 죄의 시험 받을 뿐만 아니라 고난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고난이 있어요. 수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신앙 양심대로 살려고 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고난을 겪게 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도 세상 속에서 고난을 갖지만 특별히 이 세상 죄가 관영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려고 하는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면은요, 더 많은 고난을 겪게 돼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에 따라서 살면은 하나님의 고난을 다 치워주실 것이다. 물론 그럴 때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일반적으로 바라보면은 성경의 인물도 그렇거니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심을 쫓아 바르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어려움을 겪게 돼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 고난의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은 장차 예수와 함께 누릴 영광에 들어가는 통과 과정일 뿐이에요. 우리는 이, 영, 이 고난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영원한 영광 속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좁은 길을 간다 하면 생각해봐요. 아스팔트로 잘 깔고 잔디로 잘 포장해가지고 걷기 쉬운 그런 길이 아니고 울퉁불퉁하고 그리고 좁디 좁아가지고 걸어가기 굉장히 불편한 길로 들어섰다 생각해보세요. 아, 이게 무슨 재수인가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왜 나는 이런 길로 들어오게 됐을까? 좀 널찍하고 평평하고 좀 걷기 쉬운 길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왜 하필이면 나는 이런 길로 가게 됐는가? 만약에 쭉 그런 길이 계속된다면 진짜 불행이죠. 그런데 그 길이 조금 뒤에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주 넓고 풍요로운 초장이 쫙 펼쳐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넓고 풍요로운 초장으로 가기 위한 유일한 길은 곧 좁고 불편한 길이야. 그럼 여러분, 그 좁고 불편한 길로 가는 것이 불행입니까? 불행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속에서 고난을 겪는 것은 실패나 불행이 아니에요. 그것은 축복의 과정입니다. 축복의 과정. 오늘도 많은 고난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하는 넓은 눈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겪는 고난을 한번 바라봐요. 그것은 지극히 작고 그리고 아주 잠깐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 여기 십팔 절에 그것을 말하잖아요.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오래 가는 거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 그렇게 큰 거 아니라 이거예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그 영광과 비교해 보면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곧 무한한 영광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다. 어느 날 저는요, 저도 이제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아주 크다고 느껴지는 고난과 씨름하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누구나 다 경험하지만 이제 그 문제에 너무 이렇게 집착하고 골몰하다 보면은 마치 나 자신이 거대한 바위에 눌려가지고 허우적대는 아주 왜소한 존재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과연 내가 이 거대한 바위를 벗어날 수 있을까? 왜 나는 이런 큰 바위에 눌려가지고 헉헉대고 있을까? 아, 인생이 너무 살기가 고달프고 힘들다. 막 이런 좌절스러운 생각도 막 들고 막 헉헉대는데, 그런 가운데 기도하면서 이 로마서 말씀을 붙들고 묵상을 합니다. 묵상하는 가운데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리는 거예요. 이 모든 고난은 황홀한 영광으로 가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일 뿐이다. 이 고난과는 비교될 수 없는 영광이 이제 곧 주어질 것이다. 자, 이런 깨달음과 확신이 찾아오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내 속에 있는 어둠이 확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곳에 평강이 쫙 임하는 거예요. 내가 겪고 있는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내가 그것을 이 하나님의 거대한 경륜의 틀 안에서 다시 바라보니까 별게 아니더라 이거죠. 오래 가는 거 아니더라 이거죠. 여러분, 제자들에게 주님께 주신 이 말씀 잊지 맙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실패로 생각하고 어둠의 세력이 인 것처럼 좌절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주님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런 고난 당연히 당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나 그것은 영광으로 들어가는 과정에 불과할 뿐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고난은 절대로 우리를 삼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로 감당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의 과정을 통과한 뒤에 마침내 우리에게 올 영광은 너무나도 크고 황홀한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복음을 위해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 고난을 받아들여요. 여러분, 일시적인 향락, 편안한 삶, 세상 영광을 누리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점점 확장되어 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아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시적인 우리의 삶의 기회를 아낌없이 헌신해. 여러분, 그것이 장차 오게 될 영원한 영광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이 십자가로 인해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에요. 여러분, 우리 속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적어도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진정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소망의 소중함을 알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소망은 어떤 환경에 우겨쌈을 당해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소망을 뺏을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은요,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단어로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어요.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시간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 이해하실 거예요. 예수를 믿고 이미 구원받았어요. 그렇지만 아직 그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죠? 십자가의 승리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했어요. 그러나 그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의 모든 삶을 움직이는 힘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 여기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바라는 것은 보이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이라 이거예요. 이것이, 이 소망이 우리 속에 살아있어. 만약에 우리가 정말 그것을 소망한다면 참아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소망합니까? 우리 모두는 부활을 소망합니다. 우리의 몸이 속량되는 그날을 우리는 간절히 기다리며 바랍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더 이상 죄를 지으려고 하지도 않고 죄로 인해서 고통받지도 않는 그날, 사망의 권세가 미치지 못하는 그런 영의 몸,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입고 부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부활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영광의 몸으로, 그 영의 몸으로 휘장 너머에 있는 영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쓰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크고 위대하신 유산을 받게 될 거예요.
죄와 슬픔과 고통과 죽음이 없는 그곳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안식을 누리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그 소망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 홀연히 다시 오실 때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흔들고 유혹하고 시험했던 원수 마귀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시간에는 주님을 여전히 믿지 않고 부인하던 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될 거예요. 그것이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예언이 되어 있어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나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거의 잠깐 거기서 뜨거움을 경험하고 그리고 다시 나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영원히 그 불못에서 고통받으면서 살아가는 이게 둘째 사망이라 이거죠. 여러분, 최후의 심판, 그리고 그 뒤에 오게 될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서의 영생, 우리는 이 보지 못하는 영원한 것들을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이 소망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심장 속에 있어요. 성령이 우리들 속에 그것을 심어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분이 속히 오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 이 종말에 대한 믿음과 소망은 죽은 뒤에 일어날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여기 나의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내 삶의 방향을 이 영원한 세계에 맞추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갖고 있으면요, 더 이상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그것은 지나가는 일시적인 것에 불과해요. 이 세상에 주어지는 상황 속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지금 안 되는 것 같지만, 지금 가난하고 병약한 것 같지만, 지금 슬픈 것 같고, 지금 실패한 것 같고, 지금 불행해 보이는 상황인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는 너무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더 좋은 영광의 시간이 지금 우리 앞에 차근차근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이 영원한 영광을 소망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조금 더 영원한 것에 투자하려고 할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삶을 보면서 인생을 허비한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허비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것에 투자하는 것이 진정으로 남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지혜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물질과 시간과 은사를 헛된 것에 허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것을 주신 것을 영원한 것을 위해서 투자해라. 내가 앞으로 그 영광의 나라에서 받을 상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위해서 헌신해라, 사용해라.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는 분명히 살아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은 어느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힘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심장 속에 박혀있는 이 소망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곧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어요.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은 십자가에서 출발해서 재림을 향해서 가는 순례의 여정이에요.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면서 지금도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영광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난은 짧고 작은 것이지만 우리에게 올 영광은 크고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과 소망의 여정에서 참고 인내하면서 마침내 그 영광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승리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